안젤라 더크워스가 십 년 동안 연구해서 밝혀낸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Grit. 전 세계 오백만 부가 팔렸지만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얼마나 변했을까요? 대부분의 독자들 인생은 솔직히 일도 안 바뀌었습니다. 백 명이 이 책을 사면 구십삼 명은 중간에 읽기를 포기합니다. 끈기를 배우려고 산 책을 끈기 없이 덮어버리는 이 아이러니. 왜 그럴까요? 왜 이 대단한 책을 읽고도 변화가 없는 걸까요? Grit의 핵심을 여러분들이 뇌에 각인시키고 확실하게 변화를 만들어내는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젤라 더크워스는 펜실베니아 대학 심리학 교수입니다. 그녀는 미국 육군사관학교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매년 천사백 명의 최정예 사관생도들이 입학하지만 입학 후 칠 주간의 비스트 훈련을 견디지 못하고 다섯 명 중 한 명이 중도 탈락합니다. 체력, 아이큐, 리더십 점수 아무것도 탈락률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단 하나, Grit 점수만이 누가 끝까지 버틸지 정확히 예측했습니다. Grit이란 무엇일까요? 더크워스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장기적 목표를 향한 열정과 끈기. 재능이 아닙니다. 머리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 끝까지 버티는 힘입니다. 더크워스는 천재들을 관찰하면서 놀라운 공식을 발견했습니다. 재능 곱하기 노력은 기술, 기술 곱하기 노력은 성취. 여기서 중요한 건 노력이 두 번 곱해진다는 겁니다. 같은 재능을 가진 두 사람이 있다면 노력을 두 배 한 사람이 성취를 네 배 얻습니다. 영화배우 윌 스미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가장 똑똑하지도 가장 재능 있지도 않다. 하지만 나는 당신이 러닝머신에서 내리기 전까지 절대 내리지 않는다. 모차르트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첫 걸작을 만든 건 십 년 정도의 엄청난 훈련 이후입니다. 여기서 보다시피 문제는 이겁니다. 우리는 천재를 마법처럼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저 사람은 타고났으니까 나는 노력해도 안 될 거야. 여러분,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천재를 신격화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그래야 우리 자신과 비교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를 향해서 전진할 때 중도 포기하는 이유는 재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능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Grit이 없기 때문입니다. Grit. 그렇다면 grit은 어떻게 키울 수 있는 걸까요? 더크워스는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네 가지 자산을 밝혀냈습니다. 첫 번째, 관심. 열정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흥미를 발견하고 그것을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더크워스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무슨 생각에 자주 빠지는가? 내 마음은 어디로 향하는가? 이 말은 관심사를 찾았다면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관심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두 번째, 연습. 그냥 반복이 아닙니다. 의식적인 연습, 즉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일만 시간의 재발견이라는 책에서 동일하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의식적 연습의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도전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약점에 집중한다. 두 번째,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는다. 세 번째, 반성과 개선을 반복하면서 더 나아간다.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들도 하루 평균 삼 점 오 시간의 의식적 연습을 했습니다. 재능이 아니라 훈련의 질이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목적. 자신을 뛰어넘는 이타적인 동기가 필요합니다. 네 살짜리 알렉스 스콧은 암 진단을 받았지만 레모네이드 판매대를 열어서 이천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다른 아이들도 도와줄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자신의 일이 세상에 어떤 긍정적 기여를 하는지 깊이 생각할 때 열정은 무르익습니다. 네 번째, 희망입니다. 일반적인 희망이 아닙니다. 오늘은 내일보다 나을 거야가 아니라 나는 오늘 이것을 해서 더 나은 내일을 만들겠다는 결심입니다. 성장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실패를 영구적인 한계가 아니라 일시적인 학습 기회로 봅니다. 심리학자 캐럴 드웩은 이렇게 말했어요. 능력은 고정된 것이 아니다. 노력을 통해 우리 뇌는 물리적으로 변화하고 성장한다는 거죠. 이 네 가지 요소가 합쳐질 때 당신의 grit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합니다. 여기까지가 grit의 핵심 내용입니다. 나의 관심사를 분명히 하고 의식적인 연습, 높은 목적의식, 다시 일어서는 희망과 자세, 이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아, 좋은 내용이네, 나도 grit을 키워야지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삼 일 뒤면 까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우리 뇌는 정보를 받아들일 때 인지부하가 발생합니다. 사백 페이지짜리 책을 읽으면서 수백 개의 사례, 데이터, 이론을 처리하다 보면 뇌는 과부하 상태가 됩니다. 결국 핵심은 사라지고 지엽적인 이야기들만 어렴풋이 남습니다. 결국 grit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지금 당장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는 모릅니다. 바로 여기서 책 읽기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포커스 리딩의 핵심 원리는 간단합니다. 일 퍼센트 핵심이 구십구 퍼센트를 지배한다. 전체 사백 페이지 중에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핵심 일 퍼센트입니다. 그 핵심 일 퍼센트를 정확하게 찾아내고 두뇌에 각인시키는 기술, 그것이 바로 포커스 리딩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제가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요. 십 분 안에 grit의 핵심을 압축해서 여러분들의 뇌에 입력시킨 겁니다. 이게 바로 키워드 중심의 핵심 읽기, 이게 바로 뇌과학 기반 독서법입니다. 포커스 리딩은 단순한 속독이 아닙니다. 하버드, 엠아이티, 스탠퍼드 같은 세계 최고의 대학들이 왜 학생들에게 액티브 리딩을 가르칠까요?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단순히 책을 빨리 읽는 게 아니라 핵심을 정확히 뽑아내는 게 진짜 실력이라는 걸. 핵심을 정확하게 뽑아내면 속도는 저절로 빨라집니다. 포커스 리딩은 바로 하버드, 엠아이티, 스탠퍼드 같은 세계 최고의 대학들에서 가르치는 액티브 리딩과 동일한 원리이자 메커니즘입니다.
포커스 리딩을 통해서 십칠 년간 무려 삼만 명 이상의 수강생들은 평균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의 글읽기 속도 향상은 물론 실제 삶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책을 읽어도 안 바뀌던 사람들이 책 한 권으로 사업 아이디어를 얻고, 책 한 권으로 커리어를 바꾸고, 책 한 권으로 인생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책을 읽는 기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 하나로 끝내지 마세요. 지금 바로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서 내 삶의 grit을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는 위대한 십사 일의 혁명을 설명한 피디에프 자료를 무료로 다운로드하세요. 이 자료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왜 나는 책을 읽어도 변하지 않았는가? 포커스 리딩으로 핵심을 꿰뚫는 삼 단계 공식, 뇌과학이 증명한 포커스리딩 메커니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이 자료 하나면 grit을 열 번 읽는 것보다 더 확실한 변화의 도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지금 바로 클릭하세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단 하나의 독서 기술이 거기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